개그우먼 김신영이 몸무게를 삼십사 킬로그램이나 감량해 화제가 되었었는데요. 김신영은 배우 조인성과 셀카를 찍으려다 카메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고 때마침 당시 의사로부터
이대로라면 십 년 뒤 김신영 씨가 없을 수도 있다.
는 말을 들어 다이어트에 돌입한 것이라는데요. 삼십사 킬로그램을 감량한 김신영의 다이어트 방법은 무엇일까요? 김신영 다이어트 식단은 아침에 단백질 쉐이크 한 컵, 현미밥 한 공기, 닭가슴살 한 조각, 채소 볶음, 간식으로 두유 한 잔, 아몬드 열 알, 사과 반쪽을 먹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점심엔 닭가슴살 한 조각, 고구마 한 개, 드레싱 뺀 야채를 먹고 또 간식으로 두유 한 잔과 아몬드 열 알을 먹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저녁엔 닭가슴살 한 조각, 고구마 한 개, 드레싱 뺀 야채, 계란 흰자 세 개를 먹었다고 합니다. 김신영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신의 운동법을 소개했었습니다. 일명 투명의자 운동으로 벽에 등, 어깨, 엉덩이를 붙이고 의자에 앉듯 자세를 잡는 운동입니다. 처음엔 서 있다가 서서히 앉으며 스쿼트 자세를 취하면 되는데요. 다만 벽에 등, 어깨, 엉덩이를 붙였기 때문에 스쿼트보다는 힘을 덜 들여 동작을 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.